보육원의 오래된 사무실. 누렇게 바랜 파일을 앞에 두고 앉은 정우상은 손끝이 하얗게 질렸다. 미주는 조심스럽게 그의 곁을 지켰다. 직원이 파일을 펼치며 말했다. 정우상 씨, 여기 보시면 생후 3개월 무렵의 보호자로 기재된 이름이 있습니다. 친부 이름은 동거남. 현재는 사망하신 걸로 확인됩니다. 순간 우상의 얼굴에서 피가 사라졌다. 동거남 이름이 그거였어요. 정우상은 숨을 삼켰다. 그 이름, 동거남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서 요동쳤다. 옆에 있던 미주는 그 이름을 듣자마자 이상한 낯섦과 익숙함 사이에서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왜 미주씨? 무슨 생각해요? 몰라, 그냥 이상해. 우리 엄마가 예전에 술 마시고 중얼거리던 이름이 떠올라. 동수라는 이름 그게 혹시... 그녀는 더 말을 잇지 못했다. 우상은 잠시 생각에 잠기다 고개를 들었다. 미주씨, 혹시 우리 둘 뭔가 엮여 있는 거 아닐까요? 한편 경찰서 구치소 안. 전남진은 철창 너머에 앉아있는 진상아를 노려보다가 이내 조급하게 입을 열었다. 야, 당신이 다 했다고 해. 난 그냥 휘말린 거잖아. 당신이 입 다물고 있으면 나 진짜 죽어. 진상아는 비웃음을 날렸다. 참 너답다. 내가 그렇게 날 이용해놓고 이제 와서 손절이냐? 우린 한 배 탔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건 아니잖아. 내가 나가면 널 도와줄 수도 있어. 진짜로. 그 말에 진상아의 눈빛이 차가워졌다. 그 입 닥쳐. 나 너한테 빚진 거 없어. 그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된 왕연애는 두 눈을 부릅뜨며 외쳤다. 세상에, 저런 애랑 어떻게 살아? 무서워서 못 살겠어. 당장 이혼해. 당장. 바로 그때 피선주가 들어왔다. 냉소 가득한 얼굴로 전남진을 내려다본다. 참 구질구질하다. 제발 좀 닥치고 거기서 적응이나 잘해. 넌 그 안에서 꽤 오래 썩을 테니까. 선주야, 선주야, 너까지 왜 이래. 내가 널 안 믿었으면 좋았겠지. 근데 알아? 믿었기 때문에 더 역겨워. 전남진은 철창 안에서 고개를 떨궜다. 그 어깨 위로 작고 쓸쓸한 진동만이 흘렀다. 밤. 정우상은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들고 낡은 단독주택을 찾았다. 그곳엔 심순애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왔구나. 우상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다. 동수라는 아이 아시죠? 보육원에서 그 이름을 들었어요. 제 아버지 이름이 그거라더군요. 유전자 검사하고 싶어요. 진실이 궁금해서요. 심순애는 눈을 감고 한참을 말없이 있었다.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하자. 나도 이제는 끝을 내야 할 때인 것 같아. 며칠 후 심순애와 정우상은 DNA 검사를 위해 병원에 방문했다. 긴장 속에 기다리는 결과. 그 순간 미주가 병원 문을 열고 들어왔다. 저도 같이 있어도 될까요? 우상은 잠시 놀랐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잠시 후 간호사가 봉투를 들고 들어왔다. 검사 결과 나왔습니다. 우상은 봉투를 받아들었다.
천천히 봉인을 뜯고 그 안에 결과지를 꺼냈다. 한 글자 한 글자 읽어 내려가던 그의 눈동자가 크게 흔들렸다.